잠언 구 장. 지혜가 일곱 기둥을 깎아 자기 집을 지었다. 짐승을 잡고 술에 향로를 섞고 상을 차렸다. 이제 시녀들을 보내어 성읍 언덕 위에서 외치게 한다. 어리석은 이는 누구나 이리로 들어와라. 지각 없는 이에게 지혜가 말한다. 너희는 와서 내 빵을 먹고 내가 섞은 술을 마셔라. 어리석음을 버리고 살아라. 예지의 길을 걸어라. 빈정꾼을 꾸짖는 이는 수치만 당하고 악인을 나무라는 이는 오점만 남긴다. 빈정꾼을 나무라지 마라. 그가 너를 미워하리라. 지혜로운 이를 나무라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로운 이에게 주어라. 그가 더 지혜로워지리라. 의로운 이를 가르쳐라. 그가 견문을 더하리라. 지혜의 시작은 주님을 경외함이며 거룩하신 분을 아는 것이 곧 예지다. 정녕 나로 말미암아 네가 살 날이 많아지고 너의 수명이 더해진다. 네가 지혜롭다면 너를 위해 지혜로운 것이다. 네가 빈정대면 너 혼자 그 책임을 져야 한다. 우둔함이라는 여자는 안절부절 못하고 어리석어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그 여자는 자기 집 때문에 성읍 언덕에 자리 잡고 앉아 길 가는 이들을 제 길로 똑바로 가는 이들을 부른다. 어리석은 이는 누구나 이리로 들어와라. 지각 없는 이에게 우둔함이 말한다. 훔친 물이 더 달고 몰래 먹는 빵이 더 맛있다. 그러나 어리석은 이는 그곳에 죽은 자들만 있음을, 그 여자의 손님들이 저승 깊은 곳에 있음을 알지 못한다. 잠언 십 장. 솔로몬의 잠언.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를 기쁘게 하고 우둔한 아들은 어머니의 근심거리가 된다. 불의하게 모은 보화는 소용이 없지만 정의는 사람을 죽음에서 구해준다. 주님께서는 의인의 갈망은 채워주시고 악인의 욕망은 물리치신다. 게으른 손바닥은 가난을 지어내고 부지런한 이의 손은 부를 가져온다. 여름에 모아들이는 이는 사려 깊은 아들이고 수확철에 잠만 자는 자는 수치스러운 아들이다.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내리지만 악인의 입은 폭력을 감추고 있다. 의인은 칭송을 받으며 기억되지만 악인의 이름은 썩어버린다. 마음이 지혜로운 이는 계명을 받아들이지만 미련한 말을 하는 자는 멸망에 이른다. 흠없이 걷는 이는 안전하게 걸어가지만 비뚤어진 길을 가는 자는 드러나기 마련이다. 눈을 찡긋대는 자는 고통을 가져오고 미련한 말을 하는 자는 멸망에 이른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지만 악인의 입은 폭력을 감추고 있다. 미움은 싸움을 일으키지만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준다. 슬기로운 이의 입술에는 지혜가 어리지만 지각 없는 자의 등에는 몽둥이가 어울린다. 지혜로운 이들은 지식을 간직하지만 미련한 자의 입은 몰락을 불러들인다. 부유한 자의 재산은 그에게 견고한 성읍이 되고 빈곤한 자의 가난은 그에게 몰락을 가져온다. 의인의 소득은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출은 죄악에 이른다. 교훈을 지키는 이는 생명에 이르는 길을 가지만 훈계를 저버리는 자는 남을 방황하게 한다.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고 험담을 내뱉는 자는 우둔한 자다. 말이 많은 데에는 허물이 있기 마련. 입술을 조심하는 이는 사려 깊은 사람이다. 의인의 혀는 순수한 은과 같지만 악인의 마음은 별 가치가 없다. 의인의 입술은 많은 이를 먹여 살리지만 미련한 자들은 지각 없이 죽어간다. 주님의 복은 부를 가져오지만 사람의 노고는 보탬이 되지 않는다. 우둔한 자는 부정한 짓을 즐기고 슬기로운 이는 지혜를 즐긴다. 악인에게는 무서워하는 일이 닥치고 의인에게는 바라는 일이 이루어진다. 폭풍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토대 위에 서 있다. 게으름뱅이는 심부름시키는 사람에게 이의 식초요 눈의 연기와 같다. 주님을 경외함은 살 날을 더해주지만 악인의 수명은 짧아진다. 의인들의 희망은 기쁨을 가져오지만 악인의 기대는 무너지고 만다. 주님의 길은 흠없는 이에게는 요새가 되지만 나쁜 짓 하는 자에게는 몰락이 된다.
의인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지만 악인은 이 땅에서 살지 못한다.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놓지만 사악한 혀는 잘려나간다. 의인의 입술은 남이 찬성할 말을 알지만 악인의 입은 사악함을 알 뿐이다.